이쪽으로, 이쪽으로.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와, <laughs> 잠깐 잠깐. 너무 귀여운 아름다운 우리 무당개구리 친구 한 마리 제가 강원도 인제에서 지금 발견을 했습니다. 최근에 제가 안성, 경기도 안성에서 촬영한 이 무당개구리 친구랑 비교해보면은 이 친구가 확실히 색이 좀 쨍하고 좀 녹색이 진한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. 뭐 지역에 따른 약간의 변이가 지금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, 사실 이제 뭐 제주도 정도를 제외하면 큰 차이는 없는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강원도 아이들이 좀 더 이렇게 밝은 색깔을 띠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제가 이전 영상을 올렸을 때 이 무당개구리 독이 있지 않나요? 독 있는데 막 만져도 되나요? 라는 질문을 댓글로 많이 주셨어요. 이 친구가 독이 있긴 합니다. 실제로 독이 있기는 하지만 인간에게, 사람에게 그렇게 해로울 정도로 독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얘네를 이렇게 막 만지고 나서 눈을 비비거나 뭐 상처를 만진다거나 이 정도가 아니면은 크게 위협을 가할 정도 독은 아닌데, 물론 이제 만지고 나서 손을 깨끗하게 씻는 게 좋긴 합니다. 무당개구리의 독은요, 얘네가 이제 야생에서 뭐 독충 같은 거를 섭취하고 나서 그 독을 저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사람이 이제 인공적으로 이제 사육을 하면 독이 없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, 인간에 의해서 번식된 씨비 개체들 실제로 독이 없고요. 얘네가 의외로 또 굉장히 자세히 보면 귀엽고요. 사육도 쉽고 수명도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굉장히 오래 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해외에서 유럽이나 이런 지역에서는 굉장히 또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개구리 종류입니다. 전 세계 개구리들의 멸종에 막 크게 기여했다는 그 항아리 곰팡이의 원인이라고 얘가 이제 많이 불려서 좀 아무래도 이 사육을 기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이제 항아리 곰팡이 질병은 이 무당개구리만 특정해서 뭐라고 하기 어렵고요. 우리나라에 있는 거의 모든 어, 양서류들이 항아리 곰팡이 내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개구리들이 해외에 퍼졌을 때 그 항아리 곰팡이가 위협이 됐던 거고요. 이 개구리 자체도 이제 뭐 씨비 개체들, 실내에서 번식된 개체들은 항아리 곰팡이를 가지고 있지 않고요. 또 역으로 이제 해외에서 항아리 곰팡이가 지나가고 난 자리에 이제 번성하는 개구리 종류들은 항아리 곰팡이에 대해서 내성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는 또 주장을 하는 학자분들도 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너무 매력적이고 귀여운 아이고요. 이 친구를 강원도 인제에서 좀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